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입니다. 오늘은 이론 수업을 좀 하고자 합니다. 어, 모든 작물의 어, 착색기, 그러니까 색깔을 내는데 어, 포도라든지 사과라든지 복숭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어, 그 성숙기의 착색에 관한 요인과 또 판단할 수 있는 기준, 그리고 착색기로, 착색기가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당도가 저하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있, 습니다. 나무가 있는데 여기에 포도든 복숭아든 사과든 간에 어, 착색에 관한 요인이 뭐가 있느냐라고 마, 말씀을 드리면은 착색, 그리고 성숙의 장애 요인이 뭐가 있을까? 우리가 여러 가지 요인 중에 바이러스, 바이러스와 같은 감염에 의해서 어, 병균체에 의해서 착색, 잎이 약해지거나 또는 이상 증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과실, 과실을 과다적으로, 과다하게 달았거나 또는 조기에 낙엽이 떨어졌거나 더더욱이 고토로 정도가 부족했겠죠. 그리고는 강하게 적심을 했을 경우, 그러면은 어, 그 과실이 이렇게 달릴 때에 이 과실 하나하나 한 개의 과실 나무에 잎이, 잎이 있는데요. 잎 개수가 그만큼 챙겨주지 못하니까 그 과일 한 송이 한 송이 송이에다가 잎의 수, 잎수가 감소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착색에 대한 성숙 장애가 생기는 거예요. 동화양분, 산소 동화작용을 하잖아요. 동화양분이 너무 불필요하게, 불필요하게 소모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신초, 신초가 도장성, 지나치게 도당성이 나오는 것을 어, 착색기에 영향을 끼치더라는 거예요.
동화양분이, 동화양분이 부족해도 문제고 과다해도 문제고, 그래서 잎의 어, 기능이 저하됐다는 얘기죠. 잎의 기능이 저하되면은 장애가 생깁니다. 기온에 대한 얘기는 한참 성숙기에 어, 고온이었거나 또는 광합성이 부족했을 경우에는 착색에 의한 불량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동화양분이, 동화양분 전류를 장애하는 부분이 있어요. 장애하는 부분을 우리가 해야 되는데, 여기서 뭐냐면 칼슘을 넣죠. 칼슘. 또는 칼슘 부족이거나 망간 결핍일 때, 그래 칼슘과 망간을 넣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착색기에 그 나무 상태로 판단해야 될 부분이 있잖아요. 신초가 이렇게 돋아날 때요. 신초가 이렇게 다시 이렇게 또 이렇게 돋아납니다. 어느 순간에 신초가 돋아날 때 그 잎, 가지 등 그 기관이 어, 탄수화물이 과일로, 이 잎으로 해서 탄수화물이 과일로, 또 땅속에 있는 이 자양분을 이 과일로 전류가 돼서 성숙을 촉진시키고 착, 착색이 이렇게 색깔나게 해줘야 된다는 거죠. 포도든 복숭아든. 그 잎은 진녹색이 돼야 되고, 적당한 질소를 여기다가 흡수를 할 경우에는 잎의 광합성이 촉진돼 갖고 탄수화물이 또 누적이 돼서 또 당도도 올라요. 당도. 착색이 잘 되면은 당도도 오른다는 거예요. 근데 잎과 가지 내에 질소와 고토, 마그네슘 이 빠지는 시기가 있는데, 잎이 색깔이 옅어지고 질소와 고토 성분에 포함된 양분에 대한 우리가 간접적으로 엽면 시비라고 그러잖아요. 엽면 시비. 엽면 시비를 해줄 필요가 있는데, 고토, 고토, 마그네슘, 마그네슘이 부족했던 결핍했을 때에는 우리가 잘 아는 마그네슘에 대한 황산고토 또는 고토 마그네슘, 마그네슘, 칼마그 같은 관주를 해줍니다. 관주를 해주거나 또는 황산 마그네슘, 황산 마그네슘을 엽면 시비, 엽면 살포를 해줍니다. 엽면. 그리고 질소가 부족할 경우, 질소가 부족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때는 질소가 부족하면 수세가 많이 떨어지겠죠. 수세가 처지는 현상이 납니다. 이럴 경우에는 아미노산제 토양에다가 관주를 하거나 나르겐, 제일 저렴한 나르겐, 대유에서 나오는 거 있잖아요. 나르겐 같은 걸로 엽면을 살포를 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훨씬 나아지고 이 고토와 질소 부족 시에도 착색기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아미노산, 아미노산 액비 관주를 해거나 질산 칼슘, 질산 칼슘으로 관주를 해주면은 신초가 어느 정도 축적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렇다 그러면은 어, 착색기와 당도의 원인과 그 상태를 한번 어떤 부분인지 한번 볼까요? 과실 안에, 과실 내에 우리가 아니면 질, 질산태라 그러는데 질, 질산태가 많을 경우에, 질산태가 많을 경우에 그 비대는 좋죠. 비대. 포도 알에, 포도 알이라든지 과일에 비대는 키울 수 있으나 거기에 대하게 상반되는 부분에 당도는 떨어지더라, 저하되더라 하는 그 원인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질소하고 연관성이 있는데 착색기 때, 착색기 때 색깔 날 때 비온 후에 관주, 어, 비가 온 뒤에 수분 흡수가 어, 그걸로 인해서 부피가 생장할, 부피가 생장하는 발생을 하는데, 비에 대한 요인, 환경적인 요인이죠. 과실 표면에, 과실이 있으면 표면에 수분이 흡수해 버립니다. 포도든 모든 과실나무가 그 생장을 유도하는데요. 그러면 열과의 연상, 영향이 일으키죠. 열과 갈라지거나 터지거나 째지거나 하는 게 열과 현상이 나거든요.
그러면은 그 흐리거나 비 오는 날에는 광합성을 못했기 때문에 과일 내에, 과일 내에 당분도 소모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광합성을 해야지 당도가 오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작년에, 작년에 뿌렸던 그 질소의 그 영양분이 가을, 예를 들면 이런 경우죠. 여기가 가을이에요. 여기가 봄, 여름, 겨울. 여기도 겨울입니다. 가을에 뿌렸던, 가을에 시비를 했던 그 질소가 봄으로 오면 올수록, 여기서 이어지면 여기입니다. 봄으로 오면 올수록 떨어졌다가 여름에서 가을로 올라 다시 올라오는 게 요게 질소가, 질소의 영향입니다. 근데 당도는 어떠냐면요. 당도는 여기서부터는 여기 그 기준점에서 봄부터 당도가 오르기 시작합니다. 오르기 시작하면서 질소가 오를 때에는 반대로 내려가죠. 요게 당도예요, 당도. 그 당도를 우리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어디라고요? 작년에 질소를 뺐던 이것을 가지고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봄을 지나서 가을 여기는 다시 당도는 떨어지니까 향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당도도 그렇고 향은 오히려 오히려 있잖아요. 향이 봄부터 극대치예요. 거의 질소와 같이 갑니다. 질소와 같이 갑니다. 향이 다 향이 이렇게 가면서 여름부터 떨어집니다. 떨어지면 가을에 다시 올라오는 거죠. 요때는 우리 없으니까 과일은. 향도 그렇다는 거죠. 향. 향기 나는 향. 그래서 질소하고 생각을, 상관관계를 잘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질소를 너무 많이 해가서 문제가 생겨서 향도 그렇고 당도도 그렇고, 그럼 우리가 문제가 뭐냐면은 질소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습관적으로 또 그리고 관례적으로 관습적으로 계속 시비를 해서 염류장애, 염류집적 현상이라고 그러잖아요. 인산이 과다하게, 인산이 과잉으로 축적돼 버리는 경우, 이럴 때는요, 미량요소, 미량요소도 흡수도 떨어지고 토양도 노화가 되고 조락현상이라고 그러죠. 조락, 조락현상, 조락현상, 생장이 자꾸 뒤처지는 현상.
노지 같은 경우는요, 이 노지 같은 경우는 용탈이, 용탈 현상이라 그럽니다. 용탈. 그 자연, 자연적으로 유실이, 자연 유실이 잘 됩니다. 그렇지만 하우스와 같은 경우에는 자, 용탈이 어렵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방법은 하우스 같은 경우는요, 물로 그냥 씻어내는 수밖에 없어요. 물로 계속해서 씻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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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확하고 계속 물로 씻어내서 용탈 안 되기 때문에 빼는 수밖에 없어요. 이 점은 꼭 상기하셔서 인산 또 질소 과다에 대한 염류장애는 하지 않도록 해주시고, 뭐 디피피에이, 킬레이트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막을 방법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잘 용탈될 수 있도록 노력해줘야 되는, 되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그 과수에서 어, 착색이 불량하거나 또 착색으로 인해서 당도가 떨어졌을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예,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착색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외부적인 요인도 있고 또 직접적인 요인이 있고, 내가 습관적으로 전지를 하거나 또 신초를 너무 많이 길렀거나 너무 많이 잘랐거나 했을 경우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에 대한 방법은 어, 착색은 잎과 관련되어 있으니까 마그네슘으로 해서 그 황산고토, 고토 마그네슘, 황스 마그네슘으로 엽면을 살포를 해서 잎에 대한 공장을 키우는 방법이 있고, 질소가 너무 부족해도 안 됩니다. 그러면은 나르겐과 같은 아미노산제로 간주를 해서 잎을 더 건강해서 당도를 올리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요. 이 당도라는 애는 어디서 당도가 영향을 끼치냐는 걸 말씀드릴 때 가을 감사 비료, 가을 감사 비료로 가을 감사 비료 내년 봄부터 여름의 수확기까지 그 힘을 키우고 또 향도 그에 따라서 질소와 반비례적으로 질소를 소모되면 될수록 당도는 많이 올라가게 되더라. 질소를 많이 쓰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기가 잎의, 잎이, 잎이 광합성을 하는 제일 많이 하는 시기가 바로 요 시기고, 또 잔뿌리, 잔뿌리 형성이 제일 많을 때가 향기와 당도를 올리는 방법입니다. 아셨죠? 요즘 꼭 상기하셔서 농사 지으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도 이론 강의를 해봤습니다.
네, 모든 열매, 과수 열매는 원칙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광합성을 잘 돕게 하는 방법. 그래야지 어, 탄수화물로 인해서 그 당을 만들어서 그 당이 분명하게 어, 착색을 잘 돌게 해서 열매한테 충실할 겁니다. 질소가 너무 과잉하면은 당도가 오르지 않습니다. 그 점 충분히 인지하시고, 질소가 해야 할 일은 세력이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질산칼슘이라든지 염화칼슘으로 해서 더 호의적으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역할인 겁니다. 아셨죠? 엄마들이 남겨. 무지개를 보면 엄마 생각이 납니다. 아휴, 어머니 어머니 잘 계시는지 무지개 타고 가셨는데.
Makes you wonder.